누가 우리 반 구급상자 중 진통제를 많이 가져갔다. 진통제를 가져간 사람은 자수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진통제 들고 간 사람은 한번 손들어봐.
야, 너 얼굴 왜 그래?
어?
무슨 일 있나?
아니야.
약은 뭔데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 뭔데 말해봐라.
아니라니까.
무슨 일 있나? 봐봐 저거.
쟤 왜 저래?
아니 왜 그러는데?
무슨 일 있나?
내가 어제 권이 나갈 때 따로 나갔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권아.
야, 우리가 권이 매친 한 풀어주자.
그래. 야, 근데 우리가 어떻게 친구의 매친 하나를 풀어주지? 아는 게 한 개도 없다 이가.
일단은 모르겠고 생각해보고 내일 학교 와가지고 얘기하자.
오케이, 알겠다.
어서 학생.
네.
와봐. 너네들한테 필요한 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한번 봐봐. 야, 일단 이거 투명 인간을 만들어주는 투명 망토야. 그리고 이거는 세상의 모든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어폰.
솔직히요, 이거 솔직히 잘 안 믿기는데. 거짓말 아니에요.
믿져야 본전이지. 에? 아, 믿어봐.
어떻게 이걸 믿어요, 이걸. 그러니까요.
아, 나 믿어보라니까. 아.
얼마예요?
학생 눈빛이 선하네. 5일째로 해줄게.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져가. 아, 신기하네. 진짜?
진짜인가?
뻥 같은데.
준성이 어제 거기 그 아저씨한테 산 거 들고 왔지?
당연하지. 야, 이어폰 여기 있다.
이어폰 좀 껴보자.
한쪽씩 나눠 가지자.
오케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잠시만.
이 뭔데?
얘 누구 때리는 소리 같은데?
어디서 학교폭력이 일어난 것 같다.
약간 저쪽에서 일어나는데.
우리 한번 가볼까?
오케이, 야 가보자. 이대로 들으면은 건이처럼 자살할 거야.
그래, 혹시 모르니까 투명망토도 같이 들고 가보자.
있겠나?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대.
가자. 응, 그래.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옥상 쪽에다.
한번 올라가보자. 내가 한번 올라가 볼 테니까 넌 선생님 데리고 와.
니 올라갔다가 또 당하면 어떡하려고?
아, 괜찮아. 투명망토. 아, 이게 진짜 투명망토 맞나? 진짜 애들한테 안 보일까?
2원짜리 한 개 나올 때마다 한 대다.
아, 돈 내놔.
아, 지금 끝까지 모른 척하네.
돈 내놔.
돈 내놓으라고.
아, 돈 내놔.
야, 돈 내놔. 있잖아. 방금 타고 온 거 봤어.
정말 내가 안 보이나 봐.
어?
야, 뭔 소린데 방금? 소리 안 들리는데?
안 들려?
아,
타고 온 거 봤다니까.
너희 둘은 지금 피해자의 마음을 생각하지 않고 무자비하게 학교 폭력을 저지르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의 행동을 반성하지 않으면 너희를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 가둬버릴 거다.
야, 어디야?
저기요.
야, 너희들 뭐해? 야, 너희들 전부 다 교무실로 따라와!
건이가 우리 때문에 자살한 게 아닐까?
이것도 선생님한테 말해야 될 것 같아.
아, 우리 어떡해.
선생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건이에 대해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그게 뭔데?
아, 건이. 건이에 대해서 말하니까 속이 너무 시원하다.
근데 건이 납골당 어딘지 알아?
어, 우리 학교에서 가까워.
그럼 청소 끝나고 한번 가서 건이 위로 좀 해주자.
그래.
이거 어떻게 돌려주지?
아저씨도 그만둬
저 아저씨 있다. 가보자. 아저씨, 계산하러 왔어요.
돈은 됐어.
예?
이거 너네 가지면 돼 그냥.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근데 왜 주시는 거예요?
너네들이 우리의 희망이야. 앞으로도 우리를 위해서 계속 힘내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내 맺힌 한을 풀어줘서 정말 고마워. 앞으로 너희들 평생 잊지 않을게. 정말 정말 고마워.